그러니까 레이어드 홈이란 어, 집의 사용 방법, 활용 방법에 대한 뭐 업그레이드라고 볼 수 있지.
약간 홈카페 그리고 홈 와인바 약간 이런 거에도 관심이 많거든요.
어, 저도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
숙제의 신 라 선생.
근데 라 선생님 안 오셨나 보다.
오늘 아무도 없네? 왜 안 오셨지?
우리 왜 저번처럼 그거 아니야? 그, 그 일 화 때처럼 또 찾으러 가는 거 아니야?
찾기? 에이, 맞아.
에이, 그건 아니다.
라 선생님 오늘 지각인가요?
코리안 타임 인정해드릴게요.
아, 오셨네.
아,
아, 오셨네, 오셨네.
아유, 아유.
코리안 타임.
아 뭐예요? 왜 이렇게 늦어요?
코리안 타임.
미안합니다. 아, 잠깐, 아, 잠깐 미안합니다. 아, 약간, 약간 일이 좀 있어가지고. 예.
어떤 일, 어떤 일이요?
제 뱃속에서 일이 나와가지고
아, 인정, 인정, 인정.
그거야 뭐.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아, 아, 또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까 아, 또 굉장히 반가운데 다들 그동안 잘 지냈나요?
네, 저 보고 싶었어요.
아, <laughs>
아, 저는 오늘 지금 주제 딱 준비해 왔는데 빨리 전 얘기하고 싶은데 빨리.
오,
자신 있나 보네.
약간 내 주제가 선택이 안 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나도 오래됐어.
나도야.
좋아요. 그리고 동윤 씨, 뭐 서임 씨, 지현 씨 다 파이팅이 넘치는데 그럼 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숙제의 신 라 선생.
자, 그럼 오늘 주제에 대해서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볼까요?
오늘의 이 빅데이터의 선택은 바로 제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칼을 갈았거든요.
오, 완전.
왜지?
이번에 제가 준비한 주제는 바로 엠지 세대입니다.
엠지 세대요.
많이들 들어봤죠? 네. 근데 막상 이 엠지 세대가 뭐냐 하면 딱 정의하기는 굉장히
어렵지.
맞아, 맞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혹시 좀 생각나는 게 있어?
아니, 나는 요즘에 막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에 엠지 세대의 특징 이런 글이 올라와.
음, 맞아.
근데 막상 보면 나랑 별로 같은 특징이 별로 없어.
음.
음.
아, 근데 나도 약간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있고 좀 반반?
다르게 경험이 되잖아. 그 엠지 세대라는 개념에 대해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약간 이런 문제점에서 출발을 한 게 오늘 나의 주제인데, 보통 엠지 세대라고 하면 삼십 대인 밀레니엄 그리고 이십 대인 Z세대 요걸 합쳐서 엠지 세대라고 하는데, 우리 엠지 세대의 가장 큰 특징은 나는 개인주의라고 생각을 해.
맞아.
음,
근데 이 엠지 세대라는 말 자체가 되게 약간 포괄적이고 뭔가 이렇게 집단적이란 말이야.
음. 음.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는 되게 개개인으로서 약간 좀 이렇게 좀 개성 음. 혹은 이런 개개인의 성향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뭉뚱그려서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과연 어떻게 받아들일까 라는 좀 문제의식이 들더라고.
아,
그치.
그래서 내가 심지어 제목까지 준비했어.
뭐야?
오.
엠지 세대가 보는 엠지 세대.
빠밤.
우리도 엠지 세대니까.
동윤 씨가 굉장히 오늘 준비를 너무 많이 해왔네요.
라임까지 있어요. 라임까지.
아, 너무 좋은데요? 오.
제 주제가 훨씬 좀 광범위하고 딱 뭔가 이렇게 되게 포괄적이라서 여러 주제를 다루기 좋은 것 같은데.
음, 근데 오빠다운 주제? 약간 철학적이고 약간 좋은 주제인 것 같아요.
주제는 좋았는데 네이밍이 너무 별로였어요.
그러면 우리 서임 씨.
필름 카메라에 요새 빠져 있어가지고
넌 좀 그만 빠져 뭐해.
빠져 있어가지고 그것과 관련된 주제를 한번 잡아왔어요. 그러니까 제 친구들이 다 그러니까 디지털 시대잖아요, 엠지 세대가. 근데 굳이 폰을 안 쓰고 이제 아날로그 감성을 이제 추구하는 아이들이 이제 필름 카메라 들고 와서 막 서로 사진 찍어주고 약간 요새 그런 게 유행이더라고요. 저도 얼마 전에 막 친구한테 받았는데 어, 또 약간 나름의 감성이 있더라고요.
애널로그 감성.
응, 그래가지고 요새는 그걸 현상을 해주는 막 사진관들이 연희동이나 이런 쪽에도 되게 많이 생기고
음.
맞아, 맞아.
있대요. 응. 그래서 이게 뭔가 아날로그 감성을 굳이 이제 이런 디지털에 익숙해져 있는 세대들이 뭔가 좀 이렇게 유행을 타는 이유가 뭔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라 선생님이랑 얘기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뭐야
어, 또 라
아,
이 이상한 파트너십.
선생님, 또 라 선생님.
아,
아, 또 항상 서임 씨는 제 생각을 했군요. 아,
개안하셨어.
기분만 좋으면 개안을 하시네요. 예.
고마워요, 서임 씨. 아, 그럼 서임 씨가 말한 주제, 또 동윤 씨처럼 네이밍 같은 게 있을까요?
아, 그럼요.
어, 어떤 거죠?
아날로그로 우리를 말하다.
빠밤. 어, 감성적인 제목 느낌?
하, 네이밍 센스 한번 진짜.
<laughs> 그럴 수도 있죠, 뭐. <laughs> 네.
다음은 우리
나는 어, 솔직히 개인적인 주제이긴 한데 네.
음.
내가 음악가로서 얘기하고 싶은 음악의 한 종류가 있어. 바로 클래식이야.
음.
아, 근데 내가 이 클래식을 왜 하고 싶게 됐냐면 요즘 다들 음악을 듣는다고 하면 그 서임이가 말했던 시티 팝, 그리고 요즘
아,
음, 힙합.
쇼미더머니가 또 유행을 해.
힙합.
그래서 힙합, 뭐 가요 여러 가지 팝송 여러 가지를 듣는데 클래식은 안 듣는단 말이야.
음.
그리고 다들 뭐 예를 들면 애니메이션에 있는 오에스티는 좋아해.
음, 지브리, 어, 지브리, 어.
또 지브리 애니메이션이 유명하잖아.
맞아, 맞아.
근데 그 오에스티도 클래식을 기반으로 만든 곡이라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
음.
그래서 이 클래식을 무작정 너무 재미없고 지루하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지루하다. 어.
음.
한번 이거에 대해서 토의를 좀 해봤으면 좋겠다 해서 이런 주제를 들고 왔어.
맞아. 나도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랑 센과 치히로 되게 다 클래식 기반이잖아.
맞아, 맞아.
근데도 그런 거 전혀 막 이렇게 신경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들었거든. 근데 너무 좋은 거야.
그래, 좋다니까.
어.
나도 그 류이치 사카모토의 그 Merry Christmas, 미스터 Lawrence 그거 되게
오.
원어민인 줄 알았어.
근데 언니 제목은 안 정했어?
아, 분명히 집에서 막 이렇게 그 다이어리에다가 써왔을 거야 분명히.
클래식을 좋아하세요? 이게 제목.
아까 왜 말씀 안 하셨어요?
부끄러워서.
어, 언니 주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 클래식을 저도 막 그렇게 즐겨 듣진 않아가지고 이번 기회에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가져온 주제로 한번 빅데이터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클래식에 우리 지연 씨가 이 클래식에 대한 어,
슈베르트.
아, 송어.
슈베르트.
어, 송어. 아니 뭐 바로크 음악, 뭐 이렇게 시대별 음악도 적혀져 있고, 그다음에 음대 입시.
어.
어, 요즘 좀 음대 입시 철이야.
아, 이게 또 클래식 하면 그 또 베토벤과 이 모차르트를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혹시 누구를 더 이렇게 사랑하십니까?
어, 모차르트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밝은 곡이
아,
아, 밝아서.
많으니까 어, 약간 기분이
그죠.
너무 무거운 건 안 좋아하는구나.
좋아져. 어, 요즘 날씨가 좀 쌀쌀해졌잖아. 그래서 이렇게 밝은 음악이 더 맞는 것 같아. 어.
아,
손열음님 너무 잘 치셔.
아,
진짜 너무 멋있어, 볼 때마다. 맞아, 맞아. 네, 뭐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엠지세대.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거에 싹 다 나와 있어. 뭐 밈, 그다음에 뭐, 뭐 메타버스, 밀레니얼 세대, 그다음에 뭐 요, 확실히 개성, 인플루언서 이렇게 약간 좀 자기만의 색깔을 드러낼 수 있는 키워드가 좀 많은 것 같아. 아, 젠더 이슈 이런 거 좀 민감하지? <laughs>
맞아. 근데 그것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예민함이라는 글자도 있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요즘 막 뭐 정치적 올바름, 예민함 이런 키워드들도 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모모다움, 모모다움 이런 것도 요즘 많이 이슈가 되잖아.
우리 다 아날로그 한번 볼게요. <laughs> 자, 우리 아날로그. 아날로그 하면 사실 손편지 딱 보이네요.
아, 그쵸.
아, 손편지.
감성이지.
손편지.
또 엘피바.
엘피바, 엘피
엘피바.
아,
빼놓을 수가 없지.
엘피바 진짜.
아, 필름 카메라도 있네.
어, 필름카메라 있네요.
다꾸도 있어요. 우리 다이어리 꾸미기 이렇게 줄여가지고 다꾸, 다꾸.
너도 해? 갖고?
아, 어.
나도 해.
어, 이거 뭐야? 할매니얼?
할매,
할매니얼은 뭔가?
어, 너 얘기하냐? 딱 너네 밀레니얼 플러스 할머니인 것 같은데 약간.
어, 네.
음, 소소하지만 소중한 일상이 작품이 되는 시간.
와, 뭐 시적이야.
네, 그래서 소소일작.
<laughs>
여러분이 가져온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아, 오늘은 음, 저는 조금 여러분들이 가져온 주제도 좋지만, 아, 오늘은 저는 그 네, 가치 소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이거 내가 저번에 얘기했던 건데?
맞아요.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주제가 다 이 가치 소비 안에 담겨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계속해서 이 공통분모로 계속 이 이야기가 나와서 오늘은 음. 이 이야기로 해보면 어떨까 조심스럽게 여쭤보는데 여러분 괜찮을까요? 그러면?
좋아요.
반대하진 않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콜.
좋아요. 콜. 오케이. 그러면 제가 한 두 시간 정도 시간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가져온 주제와 포함시켜서 이 가치 소비도 같이 연결시켜서 한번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준비되셨나요?
예.
네.
좋아요. 그러면 출발로 떠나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출발!
숙제의 신, 라 선생.
솔직히 뭐 아까 가치 소비로 이렇게 해- 다 가는 분위기라 뭐 크게 톤은 안 달았는데.
제게 두 개나 돼버렸네요. 감사합니다.
파이팅!
인생의 숙제를 해결해드리는 숙제의 신, 라 선생.